안녕하세요. 까칠한 이선생입니다. 슬라브 배치에 필요한 기본적인 설정 기능입니다. 설정값의 배치 간격이 변경되며 최대값 최소값에 따라 결과값이 바뀌게 되므로 반드시 사용자에 맞춰 설정해야 합니다. 수평재 길이 설정은 X방향 최대값, Y방향 최대값을 지정한다. 벽체 간격 설정은 벽에서 이격 거리의 최대값, 최소값을 지정한다. 멍의 설정은 멍의 그리기를 통하여 평면 작업을 한 번에 가능하다. 프로그램을 시연을 통해 설명드렸습니다. 다양한 시연 영상으로 편하게 사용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까칠한 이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